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만삭의 산모와 함께 이케아를 가려고 합니다. 이분께서 영상에 나오는 본인의 목소리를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하세요. 좋지 않습니까? 나만 좋다고 느끼는지. 왜 카메라만 켜면은 웃음이 그렇게 터져? <laughs> 무슨 배리야? 아무튼 저희는 이케아 기흥점을 가고 있습니다.
안녕. 아니, 뭐해? 바이?
그냥 아니 바이가 아니지.
알바이. 처음에 어떻게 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막 보여줘 한번.
<laughs> 싫어! 근데 다르긴 달라. 이케아는 무엇을 파는 곳이죠?
이케아는 소세지를 파는 곳입니다.
<laughs> 우리 쇼핑하러 온 거 아니었어?
아이 쇼핑.
<laughs> 여기 육아용품 이런 것도 파나?
글쎄, 있으려나? 태어나서 한국의 이케아는 처음 와봅니다. 이케아 와봤어요?
아니요.
미트볼.
스위스, 스페인? 스웨덴? 스웨덴 음식이네.
<laughs> 이렇게 다 컨셉 룸이.
아, 이거 너무 좋다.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
이건 얼마야?
59,900원.
에
자기 말 좋아하잖아.
말 좋아하지.
<laughs>
콜롬비아 가면 말 한 마리에 100만 원에 살 수 있어.
우와. 냄새 너무 좋아.
뭔데? 우와.
좋지?
이거 뭐 1,500원?
1,500원밖에 안 해. 응. 방향제.
어?
좋다. 이거 살까?
괜찮. 이게 진짜 1,500원이라고?
제비꽃이래.
엄청 싸네. 아니야, 지금 갖고 있지 않아도 될 것 같아.
<laughs>
많이 있잖아? 품절되지 않지? 일단 후보에 올려놔, 알았지?
봐봐. 우와. 우리 이제 이사해야 되니까.
조명 너무 좋다. 이거 얼마야?
그치? 3,900원?
39,000원. 39,000원.
이거는 뭐야?
LED 전구.
아, LED.
아, 이거 진짜 이쁘다.
너무 예쁜데? 자기야, 이거 이쁘다.
어?
나 이거 좋아.
이거는 근데 임산부가 입을 수 없어.
아니, 집에서 입는 거야. 이건 다 입는 거야.
너 집에서 입을 잠옷 엄청 많지 않아?
<laughs>
이거 얼마야? 이거 안 파는 거 아니야?
잠깐, DP인가?
DP. 너무 공격적이야, 자기야.
응.
좋은데?
만족해?
가격 빼면 다 만족.
가자, 이제 시작이야.
끝난 거 아니었어? 코끼리 쿠션이?
응, 아니, 잠잘 때 이렇게 올리고 다리 올릴 수 있잖아.
코끼리 생각도 해야지.
<laughs>
네 생각만 하면 안 되지. 25,000원? 와, 엄청 코스가 다 돼 있구나.
너무 좋다. 아, 한눈에
7만 원밖에 안 하네.
이상한데 이거 안 흔들려? 안 흔들리나?
야, 부러지면 어떡해.
진동인가? <laughs> 그러니까 부러질 것 같아.
부러지면은 7만 원 생돈 내야 돼.
안 돼. 알록달록한 우리 집. 알록달록한 집이 아이들의 창의력도 쑥쑥한 거야.
그런가?
응. 그러니까 22만짜리 시계가 필요한 거야.
무슨 말이야? 저건 알록달록하지 않은데.
<laughs> 자기야, 우리가 저거 투자해서 애가 이제 창의력 폭발해가지고 갑자기 백만장자가 될 수가 있다고.
갑자기 뭐 백만장자? 이걸 산다고 백만장자가 된다고?
그럴 수 있다고.
그럴 수도.
가능성을 사는 거지.
아닐 수도 있지.
아닐 수도 있고.
신혼집이야? 야, 이씨. 여기는 신혼집이 왜 이렇게 좋아?
진짜 럭셔리하다. 우리 집도 럭셔리한데.
우리 집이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별로다. 이거 좀 후졌다.
아, 조명이.
야, 조명이. 씨.
근데 54,000원이야. 플라스틱이야?
아, 아니. 그냥
가벼운 재질?
우리 집이었으면은 저기에 원피스 걸리고 저기에 사이클 있고 여기에 드라이어 있고.
자기야, 나도 이런 집에서 살면 그렇지 않아. <laughs> 진짜 아이디어다. 29,000원.
조명이 이쁘다. 조명은 이케아에서 사는 게 낫겠다. 테이블.
종이래요.
아, 진짜?
재활용. 와, 진짜.
확실히 이런 게 트렌드인가 봐. 이런 집에 살고 싶어?
자기만 있으면 되지.
아닌 것 같은데. 갈 길이 멀다. 괜찮아? 안 힘들어?
응.
이거 아일랜드 식탁?
어.
이건 집이 진짜 커야 돼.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딱 떨어져 나와야 되잖아. 아, 진짜 여기가 여자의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게 있네.
우와, 저거 내려오는 거야?
이거 내가 눌렀어.
여성의 감성보다는 자기가 홀린 것 같은데, 자기 이런 욕심 많잖아.
아, 그래? 아, 욕심만 많아.
인테리어 욕심.
현실은 저 멀리 있고. 아니, 자기야, 우리가 여기서 돈을 쓰는 것보다 영감을 얻어가자.
그런가?
사람이 많긴 많다. 데이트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이제 결혼하고 싶은 여자랑 와서 자기야, 우리 신혼집 가지면 저런 소파도 드리고 이런 부엌에서
응. 근데 소시지 먹고 가고?
근데 알고 보니 반지하고. <laughs>
<laughs> 룸이 다 너무 이쁘잖아. 진짜 조화로움이 진짜 중요한 거 같아.
그리고 이거는 전문가들이 막 얼마나 고생을 해서 만든 거겠어. 그리고 이거는 딱 정돈된 건데 여기에서 짐이 더 있겠지. 이거 진짜 이쁘다. 진짜 조명이 가성비가 짱인 것 같아.
인테리어에?
조그만한 돈으로도 급격히 체력이 떨어졌습니다. 둘 다 쇼핑을 별로 안 좋아해서. 와, 저런 수납장 너무 이쁘다.
근데 설치가 어려운 거 같아.
그치. 싸다. 3,000원밖에 안 하네. 근데 이것도 벽에 구멍 뚫어야 되니까.
그치?
아, 이거 스테디셀러.
나도 이거 2개 있었는데 당근에서 샀었어. 이거 진짜 유럽 스타일.
예. 오, <laughs> 깰 뻔했어.
왜? 깰 뻔했어? 깨지 마. 알겠지?
어.
다 이렇게 캐릭터 옷 입히듯이 이거 고르고 이거 고르고.
음.
생각보다 싸다.
이건 단단해서 또 괜찮겠다.
4만 원으로 해놓으면 좋겠다. 자기의 천국.
<laughs>
<laughs> 귀여워.
귀여워.
이거 2만 원밖에 안 해.
근데 너무 더워, 이거 재질이. 아까 그 코끼리 재질이랑 좀 달라. 얘는 귀엽다. 자, 여기 보세요.
<laughs> 2,000원밖에 안 해?
<laughs> 네, 어때?
근데 좀 빈약하다.
어. 우리 둘이 오길 잘했어.
왜?
애기 데리고 오면 난리 났어.
난리 나지. 이런데 데리고 오면 안 되지.
봐봐요. <laughs>
다 사달라 하지.
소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줘야지. 오늘은 딱 하나.
근데 하나 막 80만 원짜리.
<laughs>
여기 개 있다.
<laughs> 디테일해.
근데 확실히 좀 2% 부족한 것 같아.
<laughs>
눈 이런 거. 원래 이거 플라스틱 눈깔 있어야지.
음.
이거 원가 절감이랄까? 어때? 지금 좀 후보가 나왔어?
그냥 방향제?
방향제 정도?
1,500원짜리. <laughs>
아, 좋아. 바람직한 소비 성향입니다.
이런 거 있으면 잘 먹지.
이건 뭐야?
도시락인가?
우와. <laughs> 귀가 열리는 거야?
뭐. 근데 눈이 너무 무서워.
싸다.
다이소에서 한 5,000원 주었어?
그래? 빨간 다라이?
<laughs>
에이, 김장하면서 같이 시킬까? 고춧가루 좀 묻히고. 어때요? 잘 보셨어요?
네.
뭐 먹고 싶어? 우리 여기서 저녁 먹어야 돼요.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사람 엄청 많은데? 뭐해?
나의 옷걸이.
옷걸이 생각도 해야지.
우리가 여기 온 이유.
40분 기다렸어요. 베지볼, 치킨 스테이크, 김치볶음밥, 물까지 총 21,000원 나왔습니다. 싼 거 같아요. 다른 식당에 비해서. 와이프 이름이 김진주인데 별명을 지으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와이프 와이프 하면은 정이 없어지니까 앞으로는 김펄이라고 불러주면 됩니다.
맛있어?
밖에 오래 노출된 느낌?
<laughs>
주말 저녁에는 웬만하면 피해서 오세요. 오시더라도 드시는 건 좀 생각해 보시고,
와이프가 썰어주니까 행복하지?
평소에도 썰어줬으면 좋겠는데 왜 카메라 앞에서만 이러는지.
<laughs>
카메라 앞에서라도 썰어주는 게 어디예요?
자기야, 내가 다 해주면 자기 손이 발달을 못하지. 치매 걸리면 어떡해?
자기는 치매 걸렸겠네. 그래서 잘 기억을 못하는 건가?
<laughs>
미안해. 옛날에 이케아에서 핫도그 팔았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맞나요? 한국이 아니었나? 닭가슴살 소금구이가 8,900원인데 제일 맛있어요. 이케아 오시는 분들은 소금구이 꼭 드세요. 갈까요?
네. 내 거 모자.
어? 어딨어?
모자 어디 있어? 고마워.
뭐 사고 싶은 거 골랐어?
예. 방향제.
소파는?
사줄 거야?
아까 쇼룸에 있는 거 다 하면 1200만 원밖에 안 하던데 너무 좀 과한가?
<laughs> 이사하고 사줘?
어?
<laughs>
아, 지금밖에 안 될 것 같아. 앞으로 통장 잔고가 없어질 것 같아서 방향제를 찾아봅시다.
응.
위쪽 쇼룸에서 보였었던 모든 품목이 여기 아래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진짜 미국 같다.
진열대 다.
이거?
응.
1,500원?
네.
아, 너무 과소비하는데? 너무 돈을 많이 썼는데?
나 이거 넣어야 될 그 유리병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냥 대접에도 넣으면 안 돼?
<laughs> 무슨 대접이야?
아니 집에 대접 많잖아.
아,
여기 스낵 있네.
오, 그러니까 800원이야?
핫도그랑 다 이거 있네. 배부르니까 봐주자.
그래. 자기야, 다른 사람들은 막 엄청 카트 엄청 큰 거 가득 담아서 나오는데
어. 왜 이렇게 세상에는 돈 많은 사람들이 많을까?
우리 아주 훌륭한 소비한 거 같아.
1,500원 사고 21,000원어치 먹고 기름값도 한 10,000원 쓰고.
우리 가, <laughs>
아니 이게 체력이 왜 이렇게 없는지 모르겠어.
이거 자기가 해요?
아니 자기가 해주세요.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바이.
바이.
<laughs>